안녕하세요. 독서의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청명한 하늘과 선선한 바람이 책 읽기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책을 읽다 보면 잠까지 솔솔 잘 오는 그런 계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질문이 답을 바꾼다라는 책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고객이나 친구, 가족과 의미 깊고 진정한 관계를 맺고 싶합니다. 하지만 대화의 기술이 부족해서 대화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기도 쉽지 않고 깊고 풍성한 수준의 대화는 더더구나 경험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성장 과정을 생각해보면 자유롭게 대화를 하는 문화보다는 어른의 말을 일방적으로 듣고 대답하는 데만 익숙해 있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사람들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는 한국 문화에서 여러 사람이 있을 때는 질문을 한다는 것이 용기가 필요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화를 시작할 때 그냥 떠오르는 질문을 던지는데요. 무심코 꺼낸 질문은 가끔 너무 상투적이라 아무것도 바꾸지 못하지만 탁월한 질문은 상대의 마음을 열고 관계를 성숙시키며 생각을 자극한다고 합니다. 소크라테스, 예수 등 역사적으로 위대한 인물들은 이렇게 답을 바꾸는 질문의 힘을 알고 있었습니다. 저자는 큰 기업의 어느 씨이오와의 인터뷰 자리에서 이렇게 물었답니다. 당신과 계약을 체결하려는 누군가와 만났을 때 당신에게 가장 깊은 인상을 남기는 요인은 무엇입니까? 사업 초기에 상대방을 신뢰할 수 있는지 판단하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자 그는 저와 계약을 맺으려는 컨설턴트나 은행가 또는 변호사가 얼마나 경험 많고 통찰력 있는 사람인지 저는 단박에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질문을 하는지 그리고 제 말을 얼마나 집중해서 듣는지 보면 알 수 있죠. 참 간단하죠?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질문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알 수 있다는 거죠. 이 책은 문제를 해결하는 힘, 타인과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힘, 자기 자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힘을 만들기 위해서 강력한 질문을 활용하는 법을 이해하기 쉬운 사례 위주로 쓰여진 서른세 가지의 실제적인 가이드를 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나누고 싶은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미국의 남동부에 위치한 큰 대학의 부총장이 대학의 고위직 직원들과 회의를 마치고 돌아와서 세 시간에 걸친 총장의 그칠 줄 모르는 설교에 바보 같은 회의라고 불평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그는 한 번이라도 우리 생각을 물어봤으면 좋겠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대가 말을 너무 많이 한다고 불평하는 사람은 있어도 너무 많이 들어준다고 불평하는 사람은 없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간단한 한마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는 말을 여러분은 얼마나 사용하십니까? 여러 연구에 따르면 우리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사람에게 가장 큰 관심을 갖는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가장 갈망하는 것이 인정받는 것과 상대가 자기 말에 귀 기울여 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가까운 가족들에게 어쩌면 더 잘해야 하는데 질문은커녕 일방적인 내 생각을 전달하는 잔소리? 그렇게 표현될 때가 얼마나 많았던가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대화라고 하기도 부끄러운 것 같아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는 질문을 통해 경청하는 습관도 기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랑하는 사람 혹은 친구와 교감하거나 더 가까워지고 싶을 때 이런 질문 어떨까요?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이 표현이 부담스럽다면 아직 시도해보지 않았지만 꼭 해보고 싶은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혹은 시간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아무런 제약이 없다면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받아보셨나요? 어른이 돼서 받아본 이 질문은 저에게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만큼 머리와 가슴 속에 지각 변동이 일어났었는데요. 상대방의 열정과 꿈을 다시 찾게 해주고 싶을 때 이런 질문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번째 사례입니다. 저자는 비즈니스 컨설팅을 해주기 위해서 작은 제조업 회사의 사장을 만났는데요. 그 회사에서 최고 재무 책임자로 십육 년간 재직한 사장의 절친이 공금을 횡령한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분노에 사로잡혔지만 절친을 잃고 싶진 않고 법적인 문제는 해결해야 하는 딜레마에 빠진 거죠. 분노의 감정에 몰입되면 해결책도 찾기가 어려운데 이럴 때 여러분에게 조언을 구한다면 어떤 얘기를 해주면 좋을까요?
저자는 만일 입장이 바뀐다면 당신은 어떤 대우를 받고 싶습니까? 라고 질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장은 자기가 그 입장이라면 용서받고 싶고 기회를 한 번 더 달라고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친구를 용서하고 기회를 다시 주면서 사라진 돈을 백이십 일 이내에 채우라고 하고 서로의 배우자나 회사 사람들에게도 극비에 붙이기로 했다는 거죠. 그 후 친구는 이전보다 더 헌신적으로 회사에 충성했다고 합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는 성경 말씀이 생각나네요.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보면 의외로 문제의 해답을 찾을 수 있는데 감정에 함몰되어 있을 때는 그게 쉽지가 않죠. 그럴 때 이렇게 질문을 던져주면 문제 해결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사례입니다. 은행의 수입과 이윤, 주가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미국 맨하탄의 강력한 글로벌 금융기관의 고위 임원들이 좌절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유는 조직 내부의 관료주의가 그들을 가로막고 훨씬 더 큰 투자 수익을 원하는 주주들이 압박을 하고 온갖 종류의 측정 기준이 고객관계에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어서 실적을 내는 것에 지쳐 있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라는 질문을 던지면 늘 바쁘게 움직이게 됩니다. 좋은 관리자는 될 수 있지요. 하지만 왜라는 질문을 던지면 그 수준을 뛰어넘어 단순한 관리자가 아니라 사람들을 이끄는 리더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들에게 지금 하는 일을 왜 하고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니까 회의실은 그 일에 대한 가치와 열정으로 자신이 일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임원들의 뜨거운 에너지로 가득해졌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 끝에 해야 한다는 말이 붙는 순간 모든 의욕과 흥분은 저 멀리 날아가 버린답니다. 진정한 열정과 해야 한다는 말은 서로 어울리지 않는 거죠. 해야 한다는 의무감으로 마음이 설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사람들이 일을 하거나 어떤 행동을 하는 진정한 이유를 끄집어내면 열정과 에너지, 의욕을 샘솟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일에 대한 열정을 되살리고 싶은 조직이나 친구가 있습니까? 혹은 나에게 스스로 던져봐도 좋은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사례입니다. 회사 임원 빌은 회사 내의 프로그램에 불만이 가득하고 사내 파트너들의 안이함과 성과가 나오지 않는 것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며 그들이 변화해야 한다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이럴 때 상대방이 비판을 쏟아내는 대신에 해결책을 생각하도록 이끌려면 이렇게 질문하라고 합니다. 그들이 무엇에 더 집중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러자 잠시의 침묵 뒤에 자신이 원하는 변화의 긍정적인 측면에 대해 얘기하면서 호통치기도 멈추고 화도 가라앉았으며 어느새 근본적이고 중요한 이슈들에 대해 알찬 대화를 나누고 있었답니다. 이렇게 좋은 질문은 나쁜 분위기를 변화시키고 화를 녹이며 상대방을 진짜 중요한 이슈로 돌아오게 하는 특효약의 역할을 합니다. 불평불만이 많은 사람에게 반박이나 생산성 없는 대꾸만 하지 않았는지 생각해보게 됩니다. 이상에 소개한 다섯 가지 질문은 이 책의 수많은 적절한 질문의 일부밖에 되지 않습니다. 직장에서, 집에서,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심지어 낯선 사람과의 만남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탁월한 질문들인데요. 저는 이 질문들을 다 외워버리고 싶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외운다고 내 것이 되지는 않겠죠. 진심으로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하나라도 실천해 본다면 영향력 있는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늘 내 옆에 두고 피드백 해보고 싶은 그런 책입니다. 여러분도 꼭 읽어보세요. 감사합니다.